무반.
우리 위대한 불꽃을 받들어 지금의 육신을 벗어나 새로운 혼으로의 도약을. 도사 강림, 임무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강령하셨습니까? 우리의 교주, 불꽃의 따님이시여.
네. 빠짐없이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흠잡을 데 없는 일처리였어요. 칭찬해드릴게요. 짝짝짝.
과분한 칭찬, 몸둘 바를 모르겠...
어머, 괜찮나요? 역시 힘들었죠? 한순간이긴 해도 불꽃의 막대한 힘을 대응했으니 부하가 상당했을 테죠. 클로저들이나 더스트를 상대하려면 어쩔 수 없었지만.
아니요. 저는 괜찮습니다. 그보다도 정말 이걸로 괜찮으신 겁니까? 그대로 문이 열리게 놔둬서 위대한 의지를 영접하는 편이 낫지 않았을지.
어머나, 강림도사님. 혹시 제 뜻에 의심을 품으신 걸까요? 그런 거라면 좀 서운한데.
저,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찌 제가 감히 의심 따위. 불쾌하셨다면 이 목숨으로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지 마세요. 잠시 놀려본 것뿐이에요. 여전히 딱딱하군요. 우리 도사님은. 너무 염려하실 것 없어요. 지금 주신께서 이 땅에 도래하시는 건 시기상조라고 아버지께서 그러셨으니까요. 모든 것은 저의 아버님, 불꽃의 뜻대로.
네, 모든 것은 불꽃의 뜻대로.
그건 그렇고 나의 또 다른 도사님은 어땠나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던가요?
그는 형편없이 타락했습니다. 한때 가장 뛰어난 도사였음에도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기억과 기량, 그리고 신을 향한 믿음까지도. 필시 교주님마저도 잊어버렸을 테죠. 자신에게 세례를 내려 눈까지 뜨게 해준 은인이신데.
<laughs> 그건 좀 섭섭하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기억을 잃었다고 해도 세례의 흔적은 틀림없이 그 정신에 남아있을 테니 제가 직접 찾아가면 꼭 저를 다시 기억해낼 거예요.
그는 나의 소중한 도사님이니까.
아직도 그자를 포기하지 않으신 겁니까? 지금의 그자는 교단을 배신한 배교자인데.
<laughs> 질투하는 건가요? 귀여우셔라.
그런 것이 아니라.
그보다도 거기 가져온 그 상자는 뭔가요? 마치 관 같은데요? 혹시 절 위한 선물 상자인가요? <laughs> 기뻐요. 열어봐도 될까요?
선물이라고 하기엔 미흡하지만 일단 열어봐 주십시오.
어머나, 이건 <laughs> 멋진 살덩이네요?
산맥 내부에서 회수해온 겁니다. 열풍의 힘을 과도하게 받아들여서 인간의 형체를 잃어버리고 살덩이로 전락한 전우치입니다.
가엽게도 얼굴이 완전히 뭉개졌네요. 숨소리와 맥박도 느껴지지 않고. <laughs> 하지만 나의 도사님은 내 허락 없인 죽을 수 없답니다. 자, 일어나세요. 그 얼굴도 일단은 돌려드리죠.
아! 나의 벗, 나의 벗은 어디에 있지?
눈을 뜨자마자 찾는 게 신이 아니라 벗이라니. 이제는 감출 생각도 없는 모양이죠?
당신은 교주님? 불꽃의 따님? 당신이 저를 살려내신 겁니까? 어째서죠? 당신은 저를 숙청하려던 게 아닌가요?
너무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요. 대답해 주셨으면 해요. 예전에 당신은 분명히 신을 향한 믿음으로 충만했어요. 그런데 어쩌다가 신보다도 그 도사님을 숭배하게 된 거죠? 자, 대답해 주세요. 대답 여하에 따라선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렇군요. 그게 궁금하셨던 거군요. 편안한 죽음 따윈 애초에 바라지도 않지만 어차피 당신께는 숨기지 못하겠죠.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차원의 위대한 존재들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당신의 아버지인 불꽃을 맹신했죠. 그 믿음은 진실됐습니다. 하지만 어떤 계기로 제 곁에 있는 맹우의 빛을 발견하게 됐죠. 그때부터였어요. 신보다도 나의 벗이 더 빛나 보이기 시작한 건. 그제서야 저는 알게 됐어요. 신이란 것이 멀리 있지 않음을, 나의 맹우야말로 내가 신앙해야 할 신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부터 나의 목표는 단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나의 벗을 신의 자리로 올리고 영원토록 섬기는 것. 아, 그래요. 오직 그것만이 저의 바람이자 사명이 된 겁니다.
하, 더는 못 듣겠군. 내뱉는 모든 말이 신성모독으로 가득해. 네 녀석은 백번 처형당해 마땅하다. 불꽃의 따님이시여, 부디 허가를. 저자의 목숨으로서 교리의 엄중함을 증명하겠습니다.
음... 음... 아니요. 저는 그를 용서할래요.
네? 지금 무슨 말씀을... 이런 명백한 이단자를 용서하시겠다니!
저마저도 납득이 안 가는군요. 어째서 절 용서하시겠다는 거죠?
대강 알아차렸거든요. 당신이 어쩌다가 그런 심경의 변화를 일으켰는지. 그 행동은 비록 우리의 교리와는 어긋나 있지만 어찌 보면 불꽃의 세례를 받은 자다운 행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불꽃의 이름을 빌어 당신의 죄를 사하겠습니다.
어, 너무나 뜻밖이군요. 하지만 그렇다면 저는 이 믿음을 용인받은 겁니까? 나의 벗을 향한 이 열렬한 마음을 신앙으로 확립시켜도 좋다는 뜻일까요?
마음대로 하세요. 하지만 먼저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죠. 죄를 사해드리는 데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이 얼마나 간절하고 진실된지 증명해 보이세요. 당신은 본래 열풍에 의해 죽었어야 할 몸. 그러나 제가 일시적으로 당신을 살려냈습니다. 덤으로 통각은 마비시킨 채 다른 신경만 회복시켰죠. 이게 가능한 건 당신이 제 수집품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도사님은 저의 수집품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겠죠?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거죠? 그런 것쯤은 이미 알고 있는데.
이제부터 당신에게 수난을 내리겠습니다. 제 권한으로 당신의 통각을 다시 살려내고 다른 신경은 모두 차단시키겠어요. 그렇게 되면 당신은 오직 고통밖에 없는 공허 속에 갇히게 되겠죠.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상태에서 그저 무한한 고통만이 당신의 정신을 갉아먹을 겁니다. 그 수난 속에서도 당신이 자신의 믿음을 지켜낸다면 인정해드리죠. 당신의 믿음이 진실된 것이라고. 어떤가요? 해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그게 싫으시다면 이 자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물론 해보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죽을 수는 없어요. 다시 벗을 만나서 그를 신의 자리에 올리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않을 거야. 시궁창을 기어서라도 반드시 살아남겠어.
멋진 각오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저와 위대한 불꽃이 지켜볼 겁니다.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고 새로운 혼으로 도약하세요.
전우치는 조용해졌군요. 마치 잠든 것처럼 보입니다만
<laughs> 그렇게 편안한 상태일 리가 없잖아요. 그는 지금쯤 공허 속에서 비명을 지르고 있을 거예요. 영원한 고통 속에서 죽음이란 안식에 닿지도 못함은 물론 피와 눈물, 심지어 비명조차 내보낼 수 없으니 이는 그야말로 살덩이의 지옥일지어다.
언젠가는 풀어주실 겁니까? 그 살덩이의 지옥 속에서.
물론이죠. 약속은 약속이니까요. 다가올 성전에서 그의 힘이 필요해질 겁니다. 우리가 회수한 성녀의 유체와 더불어 다음에 깨웠을 때도 전우치의 정신이 온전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런 건 상관없어요. 정신이 망가지거나 기억을 잃은 정도론 제게서 벗어날 수 없으니까요. 저는 불꽃의 딸, 손에 넣기로 한 것은 반드시 손에 넣고 손에 쥔 건 싫증나기 전에는 놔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손에 원하시는 것을 쥐어드리는 자. 그러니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 무엇을 원하십니까? 불꽃의 따님이시여.
이세하, 신의 피를 물려받은 또 한 명의 반신. 저는 그 소년을 원해요.
무사히 귀환해주.